샬롬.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살아가면서 걱정과 근심 속에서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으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삼 절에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야 될 처소를 예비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며 인생의 기쁨을 영접하는 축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말씀으로 소망을 나눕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은 어떤 개인의 특성된 의지와 열망으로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것은 한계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도 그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믿음을 바라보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근심하지 말라는 동기와 목적과 축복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통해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근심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도록 노력한다 해서 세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근심을 해결하시는 주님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주일에는 서-, 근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주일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에 하나님 앞에서 근심하신 모습, 답답한 모습, 두렵고 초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날인데 이날까지도 세상 염려와 두려움과 초조함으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한 것은 주일날 예배드리는 날 그곳에서도 근심이 가득 차게 할 것이고 소망 있고 믿음 있는 사람은 세상 속에서 지치고 낙심한다 할지라도 예배드리는 최소한 그 순간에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근심하지 않고 오히려 소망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지를 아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아멘. 현대처럼 먹고 마시는 것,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노년과 우리의 아이들, 장래들 이런 것이 걱정되지 않은 적이 없을 것입니다.
참으로 많이 불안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문제를 아시고 돌봐 주실 테니까 염려하지 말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 주실 거라는 소망을 갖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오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 하나님 주시는 평안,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소망을 두는 사람이 받는 축복이 뭐냐면 신비한 것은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금과 은과 같은 보이는 것으로 얻는 평안이 아니고 또한 물질이나 환경이나 명예를 통해서 얻는 것보다 훨씬 크고 귀하고 내재적인 것이란 것을 아실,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주신 평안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근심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근심의 두 종류의 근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내, 나의 범죄함으로 나의, 나의 소, 속생각으로 일어난 근심이 있지만 하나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는 아주 악한 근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훼방하게 되면 그 사람은 위로받지 못하고 그 사람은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훼방하지 않도록 지혜가 있어야 되고 또한 깨끗한 마음을 가지도록 회개와 거룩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그 순간부터 구원받는 그날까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근신하고 거룩하고 경건한 모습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세상적으로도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말씀을 증거하는 자와 말씀을 받는 사람이 서로 화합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의 그 순종하고 말씀을 듣는 사람은 아멘으로 화합하면서 서로 하나님의 말씀이 주님 안에서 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나도 너만큼 할 수 있어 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나의 삶 속에서 적용될 수 있도록 순종하고 믿고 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것은 이 땅뿐만 아니라 이 땅 이후의 삶에서 분명히 약속하신 것은 뭐냐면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죽습니다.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많은 철학자들이나 학자들은 연구하고 이를 깨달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기 전에는 고통스러워하고 불안하고 미지의 세계에 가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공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죽음 이후에도 우리의 삶 이후에도 우리 주님은 진짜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나라와 그런 장소가 있다고 얘기하셨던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느니, 믿는 사람들의 영혼과 믿는 사람들의 인생을 준비할 거룩한 처소, 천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 순례자의 삶에서 보이는 곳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주의 백성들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그만큼 되지 않더라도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의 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그릇된 길에 가지 않도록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인도하는데, 돌아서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위기의 순간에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것을 깨닫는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작은 패배를 겪을 수 있습니다. 물질이 없고 병, 병들고 무명하고 조롱받는다 할지라도 세상 것 바라보지 않고 주님 것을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전투에선 졌을지 모르겠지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우리는 경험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영적 전쟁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예비해 놓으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한 것을 믿는 것, 이것이 믿음이고 소망인 것입니다. 그리고 승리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그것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오래 산다 해도 칠십, 팔십, 백 세, 백이십 을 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이 땅의 삶이 마치고 나면 우리의 영혼들이 가는 것은 영원한 땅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그곳은 다시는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이별도 없는 곳에서 우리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천국으로 갈 터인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런 사람들은 그들의 살아있을 동안 한 행동에 대해서 공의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거룩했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 거고, 그렇지 못하면 불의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인데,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기록한 것처럼 인간의 행위로서 하나님의 공의의 잣대에 들어갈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행위는 거룩할지 모르겠지만 그 내면의 세계나 또 조상부터 내려오는 많은 원죄로부터 시작하는 저주와 악행은 끝을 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심판을 있다는 것을 알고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은혜를, 축복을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게 되면 영원한 불에 들어가서 고통 속에서 영원히 꺼지지 않기 때문에 영원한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영원한 고통 속에 지옥의 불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시고 그를 위해서 자기의 하나뿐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뿐인 아들이 이 땅을 보내주셔서 그 아들이 온갖 세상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죄값으로 죽으셨던 것입니다. 죽으셨으면 끝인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이 참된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해서 하신 말씀의 약속이 참된 것을 증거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 중에 하나가 내가 죽었다가 부활한 것을 통해서 이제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처소를 예비하겠다, 영접을 준비하겠다는 엄청난 큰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사람들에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보상, 상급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선을 베풀고 있는 것은 뭐냐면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베푼 사람에겐 선지자와 동일한 상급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겐 하나님의 역사를 임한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겐 예수님이 누렸던 그 축복을 우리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신 능력을 우리는 하실 수는 없지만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이 받았던 축복과 동일한 축복을 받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믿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자비심을 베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 어린 아이, 그 당시에는 가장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어린 아이를 영접하는 것, 그것을 베풀고 그것이 예수님을 대하듯이 섬기게 되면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섬겼다라고 우리 주님은 증거했습니다. 즉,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그것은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은 믿는 이웃들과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저 세상적으로 많이 쌓아놓고 많이 가지고 많이 누리면 내가 대접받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한순간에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사라질 때가 참 많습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음을 맞게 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셨던 것을 믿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을 우리가 믿고 예수님이 전한 말씀을 우리가 증거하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죽으며 죽어서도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이고 또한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면 약속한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휴거되어서 살아있는 모습으로 하늘나라에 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비밀이요 축복이요 놀라운 경이로운 사건이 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복잡하고 두렵고 초조한 사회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예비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갖게 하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이 땅의 삶과 죽음 이후에 천국의 처소를 예비하신 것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축복도 우리도 함께 누린 것을 누리고 소망과 축복이 넘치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축복과 능력을 우리가 덧입을 수 있다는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하심이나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또 하늘에 오르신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삶을 준비하시고 인도하시고 영혼을 천국까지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의 소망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의 순례자의 삶, 거룩한 삶, 베푸는 삶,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과 안다고 하지만 그릇된 신념으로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도 참된 지혜가 넘치고 은혜가 넘쳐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